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동대문역과 동묘역 사이에 자리한 닭꼬치 포장마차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닭꼬치와 염통꼬치, 똥집꼬치, 그리고 닭껍질 꼬치입니다. 세운상가 인근에서 두루치기 안주 삼아 소주 한 잔 걸쳐주고 설렁설렁 걸어 귀가하던 중에 그냥 지나치기 힘든 광경을 마주하고 말았어요. 사장님께서 일일이 꿰신 것으로 추정되는 꼬치들이 먼저 시선을 사로잡았고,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던 각종 주류 리스트까지 발견하고 나니 발걸음을 멈추지 않을 도리가 없었습니다. 닭꼬치를 비롯한 4가지 꼬치를 모두 두 꼬치씩 구워주십사 부탁드리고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받았지요. 토치까지 동원해가며 정성껏 꼬치를 구우신 다음 그슬린 부분은 가위로 깔끔히 손질해내십니다. 흔한 길거리 음식으로 치부하기엔 드리는 정성이 만만치 않더군요. 당연스레 소주잔 앞에 두고 흘려야만 했던 군침의 양도 적지 않았습니다. 인내심이 바닥을 드러낼 위기에 처했을 무렵 마침내 주문한 꼬치 중 두 가지를 먼저 내주셨어요. 닭꼬치와 염통꼬치였습니다. 각각의 꼬치 중 하나엔 데리야끼 소스를 바르고 나머지 하나씩은 그냥 내어주십사 부탁드려 받아본 녀석들이에요. 대표 메뉴인 닭꼬치부터 집어들었습니다. 손끝에 전해지는 묵직함이 상당하네요. 노릇노릇하게 잘도 구우셨습니다. 정형된 다리살을 꿰어 만드신 듯 쫄깃한 식감과 촉촉한 육즙 공이 만족스럽네요. 연한 소갈비 양념을 연상시키던 수제 양념도 음식남의 취향에 잘 맞았습니다. 데리야끼 소스를 바른 닭꼬치는 과유불급이라는 사자성어를 떠올리게 하더군요. 데리야끼 소스 없는 순수 버전 쪽이 월등히 맘에 들었습니다. 이는 비단 닭꼬치뿐만 아니라 염통꼬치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선도 좋은 통통하고 탱글한 염통도 데리야끼 소스의 조력을 필요로 하지 않았습니다. 순식간에 꼬치 넷을 위장 속으로 우겨넣고 나니 타이밍 좋게 똥집꼬치와 닭껍질 꼬치가 그 빈자리를 대신하네요. 개인적으로 닭껍질 꼬치를 꽤나 좋아하는 관계로 그만큼 기대도 컸었는데 결론적으로 이야기에 방문 당일 유일하게 아쉬웠던 메뉴로 남았습니다. 그간 접했던 닭껍질 꼬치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기름기가 과하다 느껴지더군요. 조금 더 파삭하게 구워내면 좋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다행히도 마지막으로 집어든 닭똥집 꼬치는 앞서 맛본 닭꼬치와 염통꼬치 못지않게 훌륭한 퀄리티였어요. 역한 기운이라곤 전혀 없이 특유의 포독포독한 식감이 잘 살아있어 마무리 안주거리로 안성맞춤이었습니다. 주문한 꼬치들이 모조리 자취를 감추기까지 그리 오랜 시간이 필요치 않았음은 물론이지요. 입가에 묻은 기름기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